수상적인 일이라도 꾸미고 있을 법한 분위기인걸? 위에서는 자라면 헌신에는 정당한 보상을 내려줘야지. 네 성의는 충분히 봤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내가 돌려줄 차례겠군. 언제나처럼 태평한 얼굴로 나타나는군. 하긴 내가 여기 있으니 그럴만도 하지. 네가 기대 이상이라는 건 인정하지. 그 능력을 리플레이서를 위해 쓴다고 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예전부터 인류를 위한다는 것처럼 대단한 대의나 신념 같은 건 없었어. 그저 부사령관님을 따랐을 뿐이지. 희생 같은 건 하지 마라. 널 아끼는 자들에게 짐을 더 지우고 싶지 않다면. 치, 설교는 역시 나와 어울리지 않아. 꿈? 하긴 나한테도 그런 게 있었지. 전쟁이 끝나고 평화를 되찾으면 다 함께. <laughs> 감상적인 소리로군. 어차피 이제는 이루지도 못할 망상일 텐데.
이곳에 비명이 나붙길 거다. 이런 저등한 것들을 상대로 나까지 불러야 했나? 모욕을 당하고도 그냥 넘어갈 생각은 아니겠지? 위에서는 잘하면 헌신에는 정당한 보상을 내려줘야지. 네 성의는 충분히 봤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내가 돌려줄 차례겠군.